네, 알파고가 우리에게 여러분 이런 정석을 알려줬는데요. 이것이 과연 정수인지 아닌지 참 헷갈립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꼼수라고 치부했던 수가 이제는 정수가 돼버리고 마치 정석이 돼버렸습니다. 그만큼 급변하고 있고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한 그런 수를 다시 평가해 준 거죠. 어떻게 보면 알파고에게 고맙다고 얘기해야 될지 아니면 바둑을 다시 배우라고 얘기하는 건지 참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자, 여러분, 그동안 프로가 아마추어 바둑팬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꼼수입니다 라고 했던 그 수, 그 수가 바로 아, 정수인 것을 <laughs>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꼼수가 아니고 정수니까요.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장면이 있어요. 흑이 걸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많이 생각하는 수가 뭐냐면 보통 아마추어 바둑팬 여러분들이라면 협공을 가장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협공을 한다면은 삼삼을 파게 되고요. 아마 이렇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요? 예전에는 이렇게 다 이었는데 요즘은 있는 수 안 두고 이렇게 밑으로 두는 수가 뭐 거의 대세가 됐죠. 요즘 인공지능은 밑으로 두지 여기 있지 않습니다. 모양이 나쁘다고. 아마 이렇게 진행이 될 공산이 큽니다. 뭐 이렇게 둔다고 해도 뭐 백이 아주 이상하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아, 요즘 그 인공지능 시대에서는 삼삼을 파서 귀를 차지하는 것이 굉장히 크다고 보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금의 모양은 흑이 이 두 귀가 남아있는데 양쪽을 다 팠기 때문에 흑의 실리가 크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런 그 예상이 되는데 이럴 때 두텁잖아요? 두터우면은 의외로 협공하는 것보다 이렇게 입구자로 붙이는 수를 많이 둘 수가 있습니다. 공간이 보통은 좁을 때 이제 붙이는 걸 많이 두죠. 이렇게 두면 뭐 뛰면은 벌릴 수 있는 공간이 없을 때 이제 많이 두는 건데 요즘은 벌릴 수 있는 공간이 넓어도 두는 경우가 많아요. 그 뜻은 뭐냐면 붙이는 수 자체가 네, 정석으로서 충분히 된다는 얘기죠. 예전에는 붙이고 늘면은 삼삼의 뒷맛이 많기 때문에 이 형태는 어지간하면 두지 말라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이렇게 둔다는 것은 이것은 이제 이 자체의 그 모양이 백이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예전과 완전히 달라진 바둑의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예전에 두었던 수를 오히려 부활시킨 거죠. 기존의 정석을 없앤 것이 아니고 예전에 쓰였던 나쁘다고 했던 정석을 다시 재해석해서 오히려 살려낸 것이 그 알파고의 새로운 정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둘 수 있는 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백도 날일자가 있을 수 있고요. 한 칸 뛰는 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날일자로 두는 수는 아무래도 요 붙이고 이 삼삼을 아, 두는 수, 이 수에 대한 부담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왜 날일자를 요즘 잘 안 두는지를 잘 아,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날일자를 둘 때는 이 흑이 붙이고 받을 때 이 삼삼을 들어가는 것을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요 삼삼을 두었을 때 백이 만약에 이렇게만 받을 수가 있으면은 흑의 삼삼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은 끊었을 때 요 축관계가 있습니다. 흑이 나갈 수가 있, 있느냐 없느냐. 요거는 지금 나가면 네, 쭉 이렇게 가거든요. 쭉 갔을 때 요 화점에 있는 흑돌이 축머리예요. 그러니까 축머리가 된다는 얘기는 백이 치면은 나갔을 때 축이 안 되니까 아주 곤란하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나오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 정석 선택을 할 때 백이 이 날일자를 두는 수가 좋다 나쁘다? 좋을 수가 없죠. 왜냐면 붙이고 삼삼을 두었을 때 이렇게 받는 수가 불가능한 거죠. 끊는 수가 아주 강력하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런 장면에서 백은 요길 둬야 돼요. 그러면 흑이 젖혀 있고 예, 밑으로 받을 때 이거 위로 이제 선수 교환하고 지금은 이렇게 이 립 삼 전, 지금 삼 립이 되네요. 세 칸을 벌렸을 때 아주 안정적으로 네, 변의 실리를 차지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것이 싫다고 보고 어떻게 둡니까? 그래서 지금의 경우는 날일자가 아니고 A로 두는 한 칸 뛰는 수가 아, 정수가 되는 겁니다. 이 이해 가시죠? 자, 날일자로 둘 때와 한 칸으로 둘 때 바로 이 축머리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축이 흑이 유리할 때는 날일자 두시면은 안 좋은 형태가 될 수가 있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걸쳤을 때 백이 붙이고 넣을 때 여러분 여기서 선택할 거는 날일자가 아니고 한 칸을 둬야 된다. 날일자로 두면 붙이고 바로 삼삼 들어가는 것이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흑이 두는 수법이 될 수가 있어요. 자, 한 칸 뛰는 수가 지금은 당연한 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은 이 립 삼 전도 있고요. 아마 이 립 삼 전을 두면 바로 여기를 뛰어들 겁니다. 예, 붙이면 밑으로 빠져서 여기를 젖히는 수와 넘는 수를 지금 맛보기로 둔다면 흑의 입장에서는 지금 거의 뭐 이렇게 늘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넘어가면은 껍데기만 남죠. 그러니까 괜히 많이 벌려서 오히려 백한테 예, 실리를 허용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싫다면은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이렇게 밑으로 붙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밑으로 붙이는 수를 둔다면은 아마 백이 여기를 두고요. 막고 잡을 때 이렇게 이제 막는데 지금은 여기가 가깝잖아요. 예, 가깝다는 얘기는 뭐냐면 끊는 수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너무 요 돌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끊는 수가 가능하면 지금은 이렇게 버려야 되는데 이건 백의 실리가 너무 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세 칸을 벌릴 수가 없다. 그럼 세 칸을 벌릴 수가 없다면 흑의 입장에서 두 칸만 벌려야 되는데 이 간격이 애매한 거죠. 아, 둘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걸 밑으로 두는 게 아니고 위로 둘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에이비가 아닌 세 칸으로 간다면 침입하고 밑으로 빠지는 수가 굉장히 강력하고요. 밑으로 받는다면 이쪽을 젖히는 거예요. 그리고 받고 잡은 다음에 위로 붙이면 이은 다음에 끊는 수가 강력해서 안 됩니다. 단수치고 이으면 그냥 이렇게 입구자로 넘어가는 순간에 여기와 여기가 넘어가면서 두 집이 나 있죠. 그러니까 밀어붙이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여기와 여기가 전부 다 곰마가 되어 있으니까요. 백은 넘는 순간에 양쪽이 살아있습니다. 이런 결과가 나올 수가 없게 해야죠. 그러니까 흑이 여기서는 벌리는 것보다는 네, 마치 하수 접듯이 이렇게 다가오는 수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당연히 다가왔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받아줄 수는 없죠. 이건 체면상 못 둡니다. 다가왔는데 이렇게 다가올 수가 있잖아요, 여기를. 자, 여러분 이때 어떻게 여길 들어가요, 보통? 이렇게 날일자 두는 게 보통 아닙니까? 날일자 두면 이렇게 받는 거죠, 보통. 그렇죠? 그런데 이거보다 조금 더, 더 백집을 부수고 싶어요. 그럴 때 두는 수가 이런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선택할 수 있는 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A로 날일자 두는 수는 아까 보여드린 여기 차례 타는 수가 있고요. 삼, 삼을 들어가면 어떻게 둘까요? 가령. 자, 이런 장면에 삼, 삼 들어갔다. 삼, 삼을 들어가면 백의 선택은 두 가지가 있어요. 밑으로 빠지면 들여다보고 입구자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넘어갈 때 날일자에 씌워서 요 두 점을 잡고 지금은 바꿔치기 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겠고, 또 한 가지는 이게 싫으면 백은 옆으로 이렇게 예, 빈삼각 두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날일자 둘 때 예, 이렇게 잡아두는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둬도 백의 입장에서는 귀를 한 점을 잡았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흑은 요 정도로는 만족을 못하는 거죠. 이걸 만족을 못할 때 두는 수가 어떤 수냐? 바로 이렇게 눈목자로 들어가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 수가 꼼수라고 알려졌어요. 예, 이게 왜 꼼수냐면요. 여길 두면은 이상하게 어디가 급소 같아요, 여러분? 일단 여기를 받으면 이걸 나가고 뭔가 이거 찌르면은 백이 좀 당할 것 같잖아요. 굉장히. 예. 막을 때 이거 두고 이렇게 막히면 실제로는 요 넉점이 잡힙니다. 그래서 얼핏 보기에는 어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거는 큰 착각이세요. 왜 큰 착각이냐? 이렇게 두질 않아요.
여기서 이제 꼼수가 시작되는 건데, 받죠? 받으면 여기를 느는 걸 먼저 두지 않고 삼, 삼을 먼저 둡니다. 삼, 삼을 먼저 둘 때 대책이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 여기서 차단한다고 이거 두면 올라가는 순간에 요 붙여둔 한 수가 굉장한 악수죠. 에이, 비가 맛보기. 대책이 없어요. 그럼 이게 안 되니까 요렇게 빈삼각을 둔다? 그러면 올라가요. 또. 그러면 둔 김에 여기 둬야 되죠. 찌르고 바로 끊는 게 아니고 여기서 이걸 느는 수가 있습니다. 늘면 약점 있으니까 이어야 되겠죠. 그때 이걸 끊으면 이 석점과 요 다섯 점이 양쪽으로 분리가 되기 때문에 나가야 되는데 늘었을 때 귀에 실린 실리대로 다 뺏기고 요 석점이 잡히죠. 이게 완전히 꼼수에 걸리는 거예요. 우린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예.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차단하면은 삼, 삼을 들어가는 수가 좋은 수예요. 만약에 이쪽으로 막으면 이거 넘습니다. 자, 그럼 아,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둬가지고 그러면 뭐 타협해야지. 타협이 안 돼요. 예, 여기는 이 빠지는 뒷맛이 있기 때문에 타협이 잘 안 됩니다. 이거 두면은 뭐 지금은 사실 상관은 없는데, 예, 여기 뒷맛이 굉장히 나쁠 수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여기를 두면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이걸 두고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흑이 여기서 요걸 빠지고요. 다 이 끊는 수를 둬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끝난다면 흑은 요 빵 따내고 살아있고 나중에 여길 가는 수가 있잖아요. 잡고도 망한 거죠. 그래서 뒤로 물러서는 것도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차단하는 수는 일단 되지 않는다. 이건 꼼수에 완전 걸려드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또 이것도 꼼수에 걸려드는 건데, 아, 알았어 알았어. 그거 안 되는구나. 그러면 뒤쪽으로 받았어요. 그럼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이것도 강력한 수가 있죠. 바로 삼, 삼을 바로 들어가면 대책이 없어요. 삼, 삼을 들어갔을 때 백이 이으면 넘으니까 이거는 자체로 요 교환이 엄청나게 백이 당한 거죠. 나중에 이런 거 붙이면 뒤에 사활도 걸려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흑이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나중에 여기를 붙였을 때 백이 아주 곤란하다는 거. 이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러면 삼, 삼을 뒀을 때 이렇게 두는 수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만약에 이렇게 잡아먹잖아요? 여기도 들여다보는 거 선수, 여기도 들여다보는 거 선수니까 모양이 너무 사나운 거예요. 귀는 귀대로 살려주고 이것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둘 때 앞으로 막는 것도 안 되고 뒤로 막는 것도 안 돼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위로 받으면요. 이거 위로 받으면 삼, 삼 뛰어드는 게 또 기가 막힙니다. 타이밍이에요.
넘겨줄 수 없으니까 빠져야 되겠죠? 그때 이거 늘면은 젖힐 때 이렇게 막아가지고 흑이 다 넘는 것이 가능하죠. 그럼 백의 입장에서 뭐가 돼요? 껍데기만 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안 좋은 결과죠. 자, 그러니까 여기를 들어갔을 때 받는 수가 의외로 까다롭다는 거예요. 받을 자리가 없어요. 옛날에는 이렇게 둘 때 백이 그 이 꼼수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날일자로 받는 것을 추천을 했어요. 예, 이 수가 정수다라고 했는데, 예, 인공지능은 이 수가 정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여기는 정수가 아닙니다. 왜 그러냐? 이건 당하는 게 많다는 거죠. 나중에. 알고 보면은 흑이 뭐 이런 식으로 가령 나갔어요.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고 가정을 하면은 나중에 여기는 굉장히 당할 소지가 많다는 겁니다. 예, 여러 가지로 끝내기 위해서. 그러면 이 수보다는 어떤 수가 더 좋냐? 자, 여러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소극적이고 말도 안 되는 수 같은데 인공지능 그리고 알파고 뭐 여러 가지 인공지능들이 다 정수라고 하는 수가 이 수예요. 그냥 삼삼을 지키는 겁니다. 오히려 그냥 삼삼을 지키는 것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들여다본다면 이으면 돼요. 대신에 여기가 급소라는 거예요. 이 자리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사활의 급소. 예, 이거는 집의 급소. 놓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뭐가 달라졌느냐? 예전에는 흑이 이렇게 두는 수를 우리가 뭐라고 했었냐면 꼼수라고 했어요. 네, 아주 하수를 골려먹는 꼼수라고 했는데 여기서 또 대처법이 마치 하수같이 둬야 되는 거예요. 예, 저희도 몰랐습니다. 인공지능은 하수처럼 여길 두는 게 정수라고 얘기해요. 꼼수를 정수로 만들었고 하수처럼 두는 것이 정수가 된 요즘 세상. 알파고의 바둑 그리고 인공지능의 바둑을 보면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고요. 우리가 그동안 얘기했던 꼼수가 좋은 수인 세상입니다. 꼭 나쁘지 않아요. 그동안은 그게 아 저렇게 두면은 꼼수예요 라고 말씀드렸던 거 있죠. 근데 그 수가 의외로 강수일 수도 있고 그게 통하는 시절입니다. 그 다음에 수순만 정확하게 한다면. 받아야 되는 것도 아 저렇게 두시면 하수처럼 두시는 거라서 두시면 안 돼요. 예, 그건 기세가 없는 겁니다. 천만의 말씀. 지금 보셨듯이 오히려 하수처럼 두는 것이 정수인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여러분, 알파고 이후에 바둑의 이론이 많이 바뀝니다. 그 바뀐 이론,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을 제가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바로 화점에서 눈목자로 상대방의 모양을 찔러왔을 때 이 꼼수였다고 말했던 수가 왜 정수로 변했는지 함께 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계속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칠게요.